먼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쫄면을 하나 가지고 온 뒤에 면이 잘 풀리도록 가닥가닥 한번 지 뜯어줍니다. 그러고 뜨거운 물에 넣어 찜질을 한번 시켜줍니다. 인자 팬이나 냄비에 물을 종이컵 3컵 부어주고 저희는 따로 멸치 육수를 내지 않기 때문에 꼬리타 멸치액젓 한 스푼과 치킨 100마리를 넣은 듯한 깊은 맛을 내게 해줄 치킨 스톡 반 스푼을 넣고 다진 마늘도 반 스푼 넣어줍니다. 이렇게만 넣어주면 따로 힘들일 필요 없이 오늘 육수는 준비 끝입니다. 인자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양파 4분의 1개를 대충 썰어서 넣어주고 이런 어묵 한 장도 잘게 썰어서 넣어줍니다. 그러고 콩나물 한 줌 더 넣어주고 넣은 야채와 어묵이 익고 거기서 자연스러운 단맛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1분 정도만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 여기에 미리 불려놓은 쫄면사리를 넣어주고 대충 30초 정도만 휙휙 저어주면 끝입니다. 다 됐으면 빼주고 이런 향이 좋은 쑥갓이 있다면 올려주고 없다면 전구지나 대파도 좋습니다. 그러고 입맛에 맞게 고춧가루 조금, 김구라까지 살짝 뿌려주면 만들고 먹는 데까지도 5분이 안 걸리는 뜨끈한 국물이 좋은 쫄우동이 완성됩니다. 늘 먹던 두꺼운 우동면과는 다르게 오히려 쫀득한 쫄면 면발이 호로록 하는 재미를 배로 만들어줄 겁니다.